<laughs> 뭐해 둘이? <laughs> 한 명 튕겼는데? 초비상. 어떡해? 아니, 이 사람 튕겼어요. 모르겠어. 그 전에 튕긴 것 같아. 우리 무력 거의 끝나갈 때쯤 튕긴 것 같기도 한데. 일단 들어와봐야 알 것 같은데? <laughs> 뭐, 아, 뭐하냐고, 둘이. <laughs>
yuriang.
왔다. 혹시 됐나요? 혹시 클리어 했는데 보상 오케이. 헐, 초비상. 이 시간에 노멀 이관문만 간 사람이 있을까? <laughs> 진짜 아무나. 아, 제발, 제발. <laughs> 아니, 저분도 튕기고 싶어서 튕긴 건 아니잖아. 그치? 아, 방 자체가 없는데. 이관문 6위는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사람! 이거 이관문인데. 이거 이관문인데 괜찮아요? 너무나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해요. 그냥 죽어 있어도 돼요. <laughs> 이걸 가는 거야? <laughs> 미쳤다. 와, 도파민. <laughs> 아니, 이게 된다고? 이게 된다고? 뭐? My God. 아니, 근데 우리가 60 땅립들이하고 포시 없으면 우리는 너무 아파. 60, 70이신 분들을 이렇게 묻혀놓은 거거든, 포시랑. 나 죽어, 그냥? 아, 오케이. 저희 파티 조정 좀 할게요. 갈망, <laughs> 워로드님, 갈망해주세요. 아, 잠깐만. 님들아, 나 발키리야. 어? 근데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? 된 거야? 이거 안 되는데요? 안 돼요, 이거. 장고고. 엄마, 나 무서워. 빛나는 거 챙김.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아, 나 이거 옷이 없이 한다고? <laughs> 솔직히 맞긴 해. 출발한 게 레전드긴 해. 어디서 이런 귀인이 오셨대요? 아니, 이거 뭐 한 대도 안 맞게 챌린지냐고. <laughs> 아, 예요? 아, 혹시 몰라서 무서워서 드러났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근데 진짜 이걸 출발을 하네. 레전드다.
아니, 있잖아. 실은 저요, 오늘 엄청 좋은 꿈 꿨대요. 근데 무슨 꿈인지는 말하면 효율이 떨어진다 그래서 말은 못하는데, 오늘 엄청 좋은 꿈을 꿔서 일어나서 검색해봤더니 위기를 극복으로 뭐 헤쳐나갈 수 있다, 뭐 아무튼 엄청 좋은 꿈이었거든요. 근데 진짜 이 가문 유기당했는데 헤쳐나가고 있어. 그래서 이거 보면서 어? 하고 있었어. <laughs> 아니, 있잖아, 여러분들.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, 듣고 있어요? 듣고 있냐고요? 미나상! 어제요, 저 좋은 꿈 꿨다 했잖아요. 당일에 말하면 효율이 떨어질 것 같아서 말 안 했거든? 그 꿈에 대해서 말해줄게요. 꿈에 뱀이 나왔어. 푸른색 예쁜 뱀이 나왔는데 꽃뱀 종류 같은 실뱀 두 마리가 나무가지에 몸을 이렇게 늘어뜨리고 나를 공격하라 했거든? 근데 내가 어떻게 했냐면 내 손에 버서커 같은 무기가 있어서 그걸로 뱀 두 마리 한 방에 죽임. 싹둑. <laughs> 그리고 플러스로 남잔지 여잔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분이 갑자기 앉아 있으셨는데 하늘색 구렁이 같은 엄청 큰 뱀을 애완뱀처럼 길들이고 있더라고. 엄청 컸어요. 엄청 컸어. 그러면서 나보고 옆에 앉아도 된다는 거야. 안 문다고. 진짜 무서운데 옆에 조용히 진짜 살포시 앉았어. 그 뱀이 날 쳐다보면서 혀를 낼름낼름 하는 거, 뱀이요. 순간 진짜 마음속으로 나 여기서 죽나? 이 생각했는데 뱀 주인은 정말 평온한 모습으로 되게 도사같이 앉아 있었어. 그러고 깼는데 딱 이 일이 일어난 거야. 노기르 유기. 노기르 이건 유기되면은 사람 없는 거 아시잖아요. 근데 또 사람도 바로 왔어. 그래서 제가 이 꿈에 대해서 해몽을 찾아봤더니 이거였거든요. 해몽이 딱 위기를 극복하는 일이 생긴다. 그때 침착하게 대응해야 좋다. 진짜였어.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. 빨리 신기하다고 말해. 빨리 신기하다고 말해. 벌써 영상이 끝났어? 다른 영상도 보고 갈래?